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월의 첫날입니다. 밤사이 해외에서 어떤 이슈가 나왔는지 오늘도 함께 살펴보시죠. 중국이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인 e-위안화의 상용화를 위해 펀드와 보험 가입에도 이를 활용하는 방안을 고안 중입니다. 현지 시간 삼십일 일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등 외신에 따르면 중국 주요 국영은행들이 e-위안화 시범 운영에 본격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들 은행은 온라인으로 투자 및 보험 상품 구매 시 e-위안화를 사용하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. 은행이 성공리에 상품 판매에 성공할 경우 e-위안화의 활동 범위가 넓어질 것으로 분석했습니다. 당초 중국 인민은행은 지난 이천십사 년 소매 결제 용도로 씨비디씨 초기 모델을 구상한 바 있습니다. 중국 건설은행은 금융데이터 서비스 제공업체인 상하이 티엔티엔 펀드와 협력합니다. 사용자들은 디지털 위안화로 온라인 펀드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. 이번 협력에는 중국의 전자상거래 업체 찡동닷컴도 함께합니다. 장민 건설은행 부행장은 이날 열린 중간결과 보고서에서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씨비디씨 연구개발에 참여했다면서 씨비디씨는 결제 시스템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기술이라고 말했습니다. 건설은행은 총 칠백이십삼만 개의 개인용 디지털 지갑을 발급했습니다. 기업용 디지털 지갑 발급 개수는 백십구만 개입니다. 유월 말 기준 건설은행의 e-위안화 전체 누적 거래액은 백팔십구억 위안, 우리 돈 약 삼조 삼천팔백억 원입니다. 중국 교통은행의 경우 펀드 매니저 및 보험회사가 e-위안화를 직접 사용하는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. 치엔빈 교통은행 부행장은 중국 씨비디씨는 법정화폐라면서 시중은행은 화폐를 개발하고 유동성을 촉진할 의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. 코인 삼육공 통한 암호화폐 가격 동향 살펴보겠습니다. 일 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삼 점 공일 퍼센트 하락한 사만 육천구백육십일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은 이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삼천사백칠 달러입니다. 카르다노 에이다는 이 점 팔 퍼센트 내린 이 점 칠사 달러에, 바이낸스 코인은 사 점 오이 퍼센트 하락한 사백오십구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전일 급격한 상승세를 연출했던 솔라나는 오늘은 하락세로 돌아서면서 전일 대비 육 점 이 퍼센트 내린 백팔 달러에 머무르고 있습니다. 구월 첫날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향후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? 내일도 아침 외신 이슈 통해서 예측해 보시죠.